치열한 가격 경쟁은 기업 경영의 기본적 현상이며 과거나 현재나 기업이 존재하는 한 함께 해야만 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그러나 이 운명을 잘 이용해 원가 압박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성공적인 혁신활동이 가능하다면 업계의 판도마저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 TPS라는 생산 방식으로 혁신적인 원가 절감을 이루며 세계적인 기업이 된 도요타를 살펴보자. 혁신적인 원가 절감의 핵심은 바로 낭비 제거다.
뭐 28년간 지금 1등의 이익을 내고 있고 작년에 24조의 흑자를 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도 벌벌 떨어요. 왜? 우리는 너무 엄청난 낭비를 하고 있다. 이 엄청 낭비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고객이 가치를 지불하지 않는 시간인들이 아직 너무 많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회의도 고객이 지불하지 않는 가치 중에 하나라고 한다.
회의하는 거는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회의가 필요하다고 하지만 회의는 고객 관점에서 보면 고객들이 우리 회사를 보고 고객이 원가라고 쳐줄 수 있는 그 시간인가. 근데 그거 분명히 우리는 원가로 청구를 하지만 고객들한테 청구하는 거죠. 근데 고객이 인정할 수 있는 원가인가, 원가 요소인가. 내가 보낸 그 하루라는 시간 속에 8시간은 경쟁의 시간이고 원가에 들어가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보냈는가 이거죠. 회의하러 보냈고, 폼 잡는 데 보냈고, 커피 마시는 데 보내고, 뭐 담배 피우는 데 보내놓고, 그것을 우리는 원가에 반영해서 고객에게 청구하는데, 고객은 그걸 받지 않는 게 바로 현실이거든요.
도요타는 원가에 투입된 비용보다 고객의 가치가 반드시 커야 하고 이것을 이익이 나는 구조라고 하며 바로 이런 구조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활동을 통해 지속적인 원가 역진을 이루어내고 있다.